야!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야, 이 개다리야!
야! 개 짖는 소리는 안 나게 하라! 야, 이 개새끼야!
여러분, 가끔 화가 나서 속 시원하게 소리 지르고 싶을 때 있으시죠?
네, 있습니다!
AI 목소리를 서비스하는 타입캐스트에서 이럴 때 필요한 캐릭터가 새로 나와 소개해드립니다. 와일드 플레임이라는 캐릭터인데요. 목소리 한번 들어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AI 캐릭터 와일드 플레임입니다! 시원하게 소리 지르고 싶을 때 있으시죠? 대신 소리 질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빨리 눌러주세요! 아, 이미 누르셨어요! 고맙습니다! 다같이 소리
시끄러우니까 여기까지 들을게요. 이걸 어디다 쓰냐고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기상어 돌아가 돌아 겨울 돌아가 돌아 보다속 돌아가 돌아 아기상어 학교종이 땡땡땡 오, 오, 이, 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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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네, 이, 저, 네, 시, 고! 일어나! 무슨 일어나! 해가 뜨고 있다! 화장실로 돌격해라!
어때요? 여러분은 어떻게 사용하시겠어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시 또 만나요.
야!